2012년에 추방유예안에 신청해 추방유예를 받은 경우 이제 갱신 신청을 준비해야 할 시기입니다. 갱신 시기와 준비해야 할 서류들을 알아봤습니다. 김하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012년 6월에 시작됐던 31세 미만 불법 체류자 추방유예안 신청자들은 2년 만기 기간이 다가옴에 따라 갱신 신청을 준비해야 합니다. 당시 이민서비스국 USCIS는 8월부터, 이민세관 단속국 ICE는 6월부터 추방유예안 신청을 받았기 때문에 ICE에 추방유예를 신청한 경우부터 갱신 준비를 시작해야 합니다. USCIS나 ICE에 신청한 경우 모두 갱신 신청은 USCIS로 하면 됩니다. USCIS는 추방 유예 기간이 만료되기 최소 3개월 전엔 갱신을 신청해야 하며 만약 만료일과 갱신일 사이에 기간이 생긴다면 추방도 가능할 수 있으므로 갱신 시기를 정확히 숙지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이제 시기는 한 3, 4개월 전부터 준비를 해야 되고요. 제출은 이게 이민국에서 3개월 안에 꼭 제출해달라고 타임 프레임을 그렇게 오픈되어 있고요.
갱신 수수료는 처음과 같은 $465이고 추방유예 신청 시에 제출했던 미국 거주 증명서, 학교 기록 등을 다시 요구할 수 있으므로 준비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와 함께 추방유예를 받은 후 지난 2년간 학교나 직장에서 이룬 성과나 그동안의 행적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신청 당시에 학교를 다녔다가 졸업을 하셨으면은 그 졸업증명서, 그다음에 또 신청하실 당시에 뭐 취업을 하고 계셨으면은 아직도 그 취업 그 일을 하고 계신다는 그런 증명서라든가, 그다음에 또 신청을 할 때는 학생이지만 졸업을 해서 잡을 가졌으면 그런 그러니까 졸업장 플러스 지금 현재 취업이 되셨다는 그런 서류를 프루프할 수 있는 그런 증빙 서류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요.
USCIS에 따르면 지난 2012년 8월 15일부터 현재까지 추방유예안으로 추방을 유예받은 인원은 총 52만 2천 명입니다. 이 중 77%가 멕시코 출신으로 대다수를 차지했고 한인은 7,144명이 추방을 유예받아 전체의 1.4%를 차지했습니다. LA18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